백세 번에 걸쳐서 주요한 접두사 한 육십여 개 정도를 한번 했습니다. 한 일 년 걸렸죠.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씩 했는데 이번에도 그 한 육십여 회에 걸쳐서 그 접미사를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그 좀 재밌는 이야기로 시작하는 게 어떨까 싶어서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이솝 이야기에서 한번 소재를 골라서 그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기로 했습니다. 원래 이 저자인 이솝이 얘기하는 것과는 좀 약간 그 달라질 수가 있는데 그거는 순전히 뭐 우리가 영어 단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내용을 살짝 바꾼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신경 크게 쓰실 필요는 없고요. 어쨌든 단어 이야기만 한다는 것이 너무 좀 무료하거나 그럴까 봐 슬며시 이솝 이야기 또는 뭐 다른 동화 이야기 같은 거, 어린 왕자도 좋고 장자의 우화도 좋고 조금 조금씩 꺼내서 소재로 한번 써먹을까 합니다. 자, 얘기가 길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이솝의 그 우물에 빠진 여우와 또 염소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한번 제가 미리 그렸는데 날이 굉장히 더운 날입니다. 요즘, 요즘처럼, 요즘처럼 굉장히 더운 날인데 그 여우가 우물에 시원한 물을 먹기 위해서 불쑥 들어갔다가 빠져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꽁쿵 앓고 있는데 마침 아, 염소가 지나가고 있으니까 염소를 이용해서 탈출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염소를 꼬드깁니다. 자, 시원한 물인데 염소도 마침 목이 말랐어요. 그래서 바라보고 있는데 여기 오면은 시원한 물이 맛있는 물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와라. 그러니까 염소가 냉큼 들어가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와요. 들어와서 물을 먹고 나서 어떻게 빠 나갈까 봤더니 여우가 하는 말이 아, 네가 저 그 여기 이렇게 기대고 서 있으면은 자기가 여, 염소를 등을 해가지고 넘어간 다음에 자기가 끄집어내 주겠다 이렇게 말하니까 염소가 또 그 말을 냉큼 듣고 벽에 기댑니다. 앞발을 딱 대고 그 다음에 자기를 구해줄 줄 알았던 여우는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휘바람 불면서 가버리죠. 그러니까 염소가 막 욕을 합니다. 이 나쁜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했더니 염소가 씩 웃으면서 그야말로 시크하게 웃으면서 야, 네 턱 밑에 난 수염, 수염의 반만큼이나 네가 뇌가 있다면은 그렇게 되진 않았을 거야 하면서 지나가죠. 영리한 사람에게 이렇게 좀 순진한 사람이 당하는 그런 뭐 이야기인데 저는 이제 이야기 버전을 바꿔서 이 염소가 그 이야기를 듣고 이솝 얘기를 읽은 염소인지 모르지만 그 얘기 얼굴에다가 침을 태 오히려 뱉습니다. 침을 탁 뱉죠. 그것도 여기 이제 오늘 단어에 나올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스토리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를 남이 이렇게 가르쳐 주면은 그거를 참 가르치기가 쉽고 또 아주 그래서 고분고분한 우리 고분고분한 학생들이 있지 않습니까? Docile child 하면은 말 잘 듣는 아이 이렇게 왜 뒤에 child 붙이면은 애들 중에서 말 잘 듣는 애들 있잖아요. 반항 안 하고 저항하지 않고. 그래서 docile이 왜 그런 그 가르치기가 쉬운, 고분고분한, 뭐 다루기 쉽다까지 나왔는데 그런 말이 됐을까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참고로 뒤에 ile가 붙었는데 ile라는 것은 뭐뭐 하기 쉬운, 뭐뭐 할 수, 뭐뭐 할 수 있는, 뭐뭐 할 수 있거나 또는 뭐뭐에 적합하거나 이런 뜻입니다. 또는 뭐뭐에 관한 이런 뜻도 있고, 대개 ile에서 e가 생략되고 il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형용사를 만들 수 있지만 또 역시 명사를 만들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docile, D O C I L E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가겠습니다. docile이라는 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러한 내용인데 요 앞에 doc라는 거는 to show, 보여줘서 결국은 가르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뒤에 나오는 ile라는 접두사가 뭐뭐 할 수 있는, 쉽게 뭐뭐 하는, 또는 뭐뭐에 관련된, 뭐뭐에 적합한 이런 뜻이에요. 되게 뭐 뭐뭐 하기 쉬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가르치기 쉬운이라는 말도 docile 그러면은 teach하기가 쉬운 이런 뜻이죠. 가르치기 쉽다 이런 말이죠. 근데 도씨라는 거는 또 디오씨티라는 말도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의사 선생님이나 아니면 뭐 닥, 박사 같은 경우에 닥터라고 하는 말이 그 사실은 사람을 말하니까 닥터 하면은 그 의사뿐만 아니라 옛날에는 이게 가르치는 사람이었죠. 공부를 많이 해서 가르치는 사람. 또 만화에 보면 보통 이제 박사들은 되게 대머리가 많더라고요. 머리를 많이 써가지고 또 머리에 열이 나가지고 머리가 빠졌는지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에, 닥터라는 것이 본래는 가르치는 teacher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도씨가 이렇게 나온 거고, 또 우리가 도씨라는 걸로 나오는 말 중에서 뭐뭐 doctrine 하는 거 있죠. Doctrine 할 때도 여기 여기까지가 사실은 DOCTOR 플러스 아이엔인데 여기 빠진 거예요. Doctrine이라는 거. 박사가 가르친 것이라는 거죠. 아이엔이라는 거 역시 에, 명사를 만드는 접미사입니다. 아이엔이가 붙으면은 뭐 우리가 많이 말하는 카페인 같은 경우도 아스피린, 되게 화학물질 뒤에다 이제 아이엔을 붙여서 명사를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카페인, 뭐 아드레날린, 아스피린 이런 것처럼. 근데 그냥 보통 명사 만들 때도 아이엔을 붙입니다. Doctrine 같은 경우는 박사가 가르친 것, 그러니까 하나의 어떤 교리죠. 교리. 신앙적 교리라든가 또 이런 거는 어떤 원칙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정책적, 정부에서 말하는 원칙 같은 것도 있었어요. Doctrine 같은 경우. Document는 우리가 많이 말하는 문서나 서류 이런 말인데 여기서도 물론 멘트라는 것은 명사를 말하도 접미사죠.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아까 도씨가 to show라는 말인데 문서로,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야, 네가 저번에 여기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네 이름 사인한 문서가 있지 않느냐 해서 문서를 서류를 또 보여서 증명하는 거예요. 문서로. 동사로는 문서로 증명하다는 말도 있는데 어쨌든 이 그래서 보여준다는데 뭘로 보여주냐면 문서로 보여줬다 해서 문서가 돼버렸어요. Document. 다큐멘터리 같은 것도 나오겠죠. Document에다 플러스 또 명사를 말하는 에이알와이가 붙어가지고 다 명사 나오는 것들이 많죠. ment, ARY, 뭐 아까 말한 아이엔이도 있고 아이엘이도 있고 갑자기 접두사 하다가 접미사 나오니까 접미사가 많이 튀어나오는데 어쨌든 오늘은 철저하게 아이엘인데 뭐 부수적으로 얘기가 나왔습니다. 다큐멘터리라는 거는 문서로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동영상으로 보여주는 거죠. 다큐멘터리. 뭐 우리가 많이 아는 기록 영화 같은 것이 되겠죠. 다큐멘터리. 자, 다큐는 여기서 한번 끝내고 현대판 이솝 이야기에서는 제가 물론 만든 얘기입니다. 아하, 네가 꾀를 부려서 나를 갖다 고랑통에 몰리려고 하는구나 이놈 하면서 그 구덩이에 빠진 쉬고 있는 이 여우에게 염소가 침을 뱉어버립니다. 까불지 마라 이놈아. 이렇게 어떤 콱 발사를 하죠. 입에서 콱 나온 것이 뭐라 그러냐면은 여기서 또 project 플러스 ile. Project 플러스 ile, project를 하면은 보통 발사물, 이렇게 발사한 어떤 물체라는 거죠. 그래서 형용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일이가 이렇게 명사도 만듭니다. 프로젝트한 물건. 프로젝트라는 것이 앞으로, ject라는 것은 던진다는 얘기죠. Throw. 이건 앞으로, before. 앞으로 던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발사하다 이런 말이 되겠고 뒤에다 ile을 붙이면은 발사한 것, 그러니까 발사물이 되겠죠. 그래서 어, 이 이야기를 이제 이렇게 엮으면서 프로젝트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 발사하는 거 보면 우리가 missile인데 우리 보통 미사일이라고 보통 말하는 것이 발음상으로는 missile이죠. 요것도 보면은 to send죠. 딱 보내는 거. 요 뒤에 아일을 붙여가지고 보낸 것. 근데 뭘 보내냐면 이쁜 걸 보낸 게 아니에요. 이렇게 굉장히 흉측스러운 걸 갖다가 미사일이죠. 탄두가 달린 미사일을 보내는 건 missile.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I L 역시 아이엘을 붙여서 어, 그렇게 했다. 그래서 아이엘이가 그런 뜻 쓰인 걸 알고 저 다 아실 거예요. 이거는 뭐 중학교 단어니까. 여기 뒤에다 아이엘이가 붙었죠. frag이라는 거는 to 깨다. 아이엘이가 붙으면 뭐뭐 하기 쉬운이라는 형용사를 만드니까 뭐 깨, 부수기 쉬운 이런 뜻이죠. 부수기 쉬운. 부수기 쉽다는 거는 허약한 이런 뜻이 되겠죠. 또 부수기 쉽다는 거는 부서지기 쉽다는 말이 될 수도 있겠죠. 부서지기, 부수기 쉽다는 건 부서지기 쉬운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박스 같은 거 이렇게 외국서 온 소포 같은 거 보면 유리잔 같은 게 있으면 여기에 fragile 딱 느낌표 찍어 놓잖아요. 이렇게 딱 이런 이렇게 뭐야 라벨을 붙여 놓은 게 있어요. 아니면 여기 자체에 인쇄가 되어 있거나 깨지기 쉽다 뭐 이런 얘기니까 부서지기 쉽습니다. 깨지기 쉽습니다. 허약하다 이런 말도 되고 부서지기 쉬운 거는 오래가지 못하는 오래가지 못하는. 그래서 어떤 시인들은 이걸 좀 더 멋들어지게 하기 위해서 아, 덧없는 우리 인생 할 때 어, fragile life, 덧없는 뭐 이런 뜻도 되는데 어쨌든 본질적인 거는 깨지, 깨기가 쉬운 거예요. frag란 말이 나와서. 그래서 frag라는 거는 그 많이 나오는 그 여기에 frag로 해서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어떤 모양으로 나오냐면 그냥 에프알에이로 그 축약이 돼서 생, 뒤에 있는 거 빼고 G가 날아가 버리고 에프알에이로 된 것도 있고 에프알아이엔지로 된 것도 있고 또 frag가 fract로 되어 이렇게 돼버린 것도 있어요. 그럼 이런 것들도 한번 나온 게 한번 살펴볼까요? 더운 여름 단어 한 그릇 시원하게. 자, 플러스 아이엘에서 이자가 생략된, 아까 아이엘도 나올 수 있고 아이엘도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접미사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알아두시면은 그 단어를 처음 보면은 뒤에 이렇게 막 덜렁덜렁 붙어 있는 것들이 이렇게 눈앞에 또렷이 보이면은 그 단어 뜻을 모르더라도 우선 일단 안심이 돼요. 그리고 아, 이것이 아이엘이 뭐뭐 하기 쉽다 이런 뜻이지. 프라는 거는 frag 그 fragile처럼 약하 부, 부수다 이런 뜻이니까 부수고 또 부서지 부수기가 쉽다는 뜻이에요. 부서지기 쉽다. 그래서 요거는 특히 노인들 그 쇠약한 이런 말로 많이 씁니다. 쇠약한. 그래서 노쇠한 역시 좀 약한 거죠. 부서지고 약하고 frail 이런 뜻도 있고 또 아까 fract로 나온 거는 뒤에 명사를 만드는 거, 뒤에 또 접미사 처음에 또 나오겠지만 ion도 붙이고 접두사도 한번 붙여볼까요? 이게 야, 이제는 뭐 접두사, 접미사 다 나오네요. in 점, 접두어는 뭐뭐 안으로라는 말이고 이거는 break죠. To break. 이건 명사를 만드는 접미사 ion. ion 나오는 건 무지하게 많으니까요. 우리가 한번 그림상을 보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법이라는 테두리에 있는 세상이라면은 어떤 놈이 이걸 빠지직 부시고 이 안으로 팍 들어갔단 말이에요. 안으로 부시고 들어간 거예요. 안으로 들어가 부신 거는 위반이죠. 법을 위반하고 들어간 거예요. 법이라는 테두리를 바짝 부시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In, in, into, into fract 하는 거, ion, infraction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고 in 알고 ion 붙이면 위반, 위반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법적 위반, 위배 그런 뜻 되는 겁니다. 우리가 fra, fract라 알면은 아실 수 있는 거고 또 요거하고 비슷한 것이 또 in을 또 써가지고 플러스 아까 요거가 있다고 그랬죠? 플러스 e. 그럼 이건 동사를 만들 때 쓰고 이것도 infringe 하면은 요것도 똑같아요. 그림은 똑같아요. 안으로 부시고 들어가는 거예요. 얘도 위배하다, 어떤 뭐를 위배하다, 어떤 거를 침해하다, 뭐 이런 뜻. 뭐 말은 멋있게 썼는데 하여튼 정상적인 거를 까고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추상적으로 그렇게 그렇게 하는 게 그 공간적으로 이렇게 부시고 들어간다는 거는 우리가 추상적으로 말하면 뭐뭐를 정상적인 법 질서라든가 이런 거를 깨부시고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infringe copyright 하면은 저작권을 침해했다. copyright. copyright를 infringe copyright 하면은 저작권을 침해했다, 위반했다. 저작권법을 뭐 위, 위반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저작권을. 여기다가 nt 명사를 만드는 걸 보면은 frag는 break죠. To break. 부순 거. 부순 거는 뭐냐면 이렇게 된 걸 갖다가 해머로 쾅쾅 쳐가지고 얘가 산산조각이 부순 거예요. 그야말로 말 그대로 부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쉬운 한국말로 하면은 부순 건데 조금 뭐 하면 뭐 조각, 좀 한자말을 쓰면 파편 뭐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fragment라는 것이 떡 나오면은 요거 나온 거 ment는 뭐 명사를 말하는 거니까 동사 형용사도 아니고 frag라는 말이 break 부신다는 거니까 fragment는 우리만 그냥 느낌상으로 아, 부신 거구나. 근데 그걸 또 부신다는 거 이렇게 하면 또 말이 좀 촌스러우니까 조각이니 파편이니 뭐 이렇게 얘기가 되겠죠. Fragment 동사도 쓸 수 있어요. 조각 내다 할 때 fragment가. 자, 그 다음에 오늘 그 마지막 단어로는 한번 이걸 한번 볼까요? Serve. Serve인데, 자, 이것도 보면은 뒤에 아이엘이가 붙었어요. 이렇게 이런 걸 한번 알아두시면 편하죠. 뭐뭐 하고 싶다, 어, 뭐뭐에 관한 이런 거구나. 그러면 serve라는 뜻을 알아야 되는데 serve라는 거는 에, 말 그대로 서브, 우리가 서브 뭐뭐 뭘 서브할 때 이런 serve예요. 또 다른 뜻은 뭐 keep이라는 뜻이 있어요. 몸을 지키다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 observe, observe 같은 경우는 뭐뭐를 꽉 지키는 거죠. 강세어니까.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준수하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죠. serve가 keep이라는 뜻도 있으니까 그야말로 이거예요. serve 하는 건데 servant 하면은 뒤에 ant가 붙으면 사람이죠. 서비스 하는 사람, 그러니까 머슴이나 뭐 하인, 어디 어디 뭐 사용인 뭐 이런 뜻이 되는데 public servant 하면은 공공의 머슴? 이건 참 말이 이상한데 공무원이라는 말이에요. 공무원의 개념을 이렇게 옛날에도 이렇게 봤나 봐요. 좀 말이 좀 그런데 사실은 본질이 그거죠. Servile 그러면은 노예 같은 굽실거리는 servant처럼 되기 쉬운 거예요. 머슴처럼 이렇게 굽실굽실하고 또 나아가서는 아첨한다는 뜻도 있고 굽실거리는 어, 굽실굽실하니까 또 비굴한 뭐 이런 뜻도 있는데 서비스 같은 것도 똑같은 말이죠. 서비스를 잘해라는 것도 지금 의미가 달라졌지만 본질은 어떤 사람에게 이렇게 봉사하는 거죠. Servile 그러면은 노예 같은 이렇게 그거 하기쉬운 굽실굽실 비굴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접미사 첫 번째 이야기로 아이엘이를 시작했는데 아무 얘기 안 하고 그냥 아이엘이부터 하겠습니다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솝 이야기도 들어가는 것이 부드럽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직 내 다음번에도 아이엘이가 좀 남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엘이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접미사를 야금야금 먹어 들어가죠. 자, 오늘 이야기 감사드립니다. 이만 줄이겠습니다.